이번에는 우리 예, 슈어소프트의 최경화 소장님께서 발표를 준비해 주시고 계시는데요.
우리 삶에서 없어서는 안 될 너무나 친근해져 버린 챗지피티, 구글의 제미나이, 마이크로소프트의 코파일럿, 최근에 공개된 클로드 오프스 포까지 혹시 팀장님께서 이 중에서 어떤 AI 가장 많이 쓰시나요?
아, 저는 알리라요. 네. <laughs> 네.
아, 알리라가 벌써 출시가 돼서 사용하고 계시군요.
네. 네. 어, 이런 대화가 여러분들 이제 일상이 될 수 있도록 저희 슈어소프트에서 준비하려고 하는데요. 네, 오픈소스 어, 사용하고 계신 에이아이들은 실제 현업에 적용하시기 굉장히 어려우실 겁니다. 보안 문제를 어려우실 텐데 저희가 이제 오프라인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AI 알리라와 또 VERIFAI-M에서, M에 대해서 어, 슈어소프트 우리 최경화 소장님께서 이야기를 해주시겠습니다. 네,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저는 어, 이번 지금 솔루션 두 가지에 대해서 소개를 할 텐데요. 그 솔루션의 개발을 담당하고 있는 시험자동화 연구소를 맡고 있는 최경화입니다. 네, <clears throat> 어, 앞서 세션에서 슈어소프트의 AI 테스트 전략 두 가지에 대해서 이렇게 들으셨는데요. 어, 이번 세션에서는 그런 AI 그 테스트 전략을 잘 실현하기 위한 저희의 준비된 솔루션 두 가지에 대해서 어, 기능적인 측면에서 좀 설명을 드리고 어, 그리고 이제 로드맵 같은 것들을 공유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오늘 이제 많이 들으실 내용인 것 같아요. 저희 Test by AI, Test of AI 이렇게 두 가지로 계속 얘기가 되고 있는데요. 일단 두 개의 솔루션, 예, ALIRA 에이아이하고 어, 그리고 VERIFAI-M에 대해서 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ALIRA 에이아이라고 하는 거는 테스트 자동화나 이런 소프트웨어 공학적인 task들의 생산성을 높이기 위한 목적으로 이게 만들어진 솔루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 그 VERIFAI-M은 AI 모델이나 AI 시스템에 대해서 그 뭐 신뢰성 그리고 안전성 이런 것들을 확보하기 위한 솔루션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한 가지 말씀드릴 게 VERIFAI-M이요. 이렇게 보면 발음을 이렇게 verify 이렇게 하다 보니까 Y로 인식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잘 보시면 Verif 에이아이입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한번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일 먼저 Test by AI 쪽 솔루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ALIRA 에이아이는 소프트웨어 공학에 특화된 그런 agentic 시스템이라고 이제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소프트웨어 개발 라이프 사이클상의 그 전 과정에 필요한 그런 지능형 자동화 기술을 목, 어, 그 공급하는 거를 목표로 하고 있고요. 뭐 요구사항에서부터 설계, 소스 코드를 만들어 나가는 거, 또 역으로 소스 코드에서부터 설계, 뭐 요구사항을 만들어 나가는 그 과정들, 그리고 뭐 코딩, 디버깅, testing, 그리고 추적성과 같은 이런 전반적인 그런 업무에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긴 솔루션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ALIRA 에이아이라고 하는 거는 AI 에이전트들이 협업하는 그런 계층적인 에이전트 framework를 기반으로 하고 있고요. 이런 그 Alira agentic framework를 중심으로 한 다양한 형태의 이런 어플리케이션들을 통칭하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기존에 저희가 가지고 있는 씨티나 static이나 브이패스 같은 그런 도구에도 통합이 되어서 어, 솔루션의 생산성이나 지능성을 개선시킬 수도 있고요. 그리고 어, Alira 앱들을 다양한 앱들을 모은, 모아놓은 이제 허브를 통해서 이제 어, 업무를 수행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 밖에도 뭐 어떤 특별한 task에 특화된 생산성 도구로도 제공이 되어질 수 있고, 그리고 씨아이씨디 상에서 어, 원활하게 통합해서 사용할 수 있는 형태로도 제공이 됩니다. 네, 그래서 Alira 에이아이의 일단 중심이 되는 agentic framework라고 하는 거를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 이거는 크게 이제 세 가지 단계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일단 가장 단위 업무를 하는 에이전트가 이제 기본 유닛이 되고요. 이런 에이전트들을 엮어서 어떤 조합을 만들고 그걸 workflow로 구성을 하게 되면 어, 그런 식으로 된 게 이제 하나의 agentic 서비스가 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하나의 예시를 들어보자면 소프트, 그러니까 소스 코드에서부터 어, 상세 설계 문서를 만드는 agentic 서비스가 있다라고 한다면 거기서 제일 먼저 뭐 소스 코드를 잘 이해하는 그런 내비게이션 할 수 있는 에이전트가 있고요. 그리고 뭐 플로우 차트나 이런 것들을 만들어내는 에이전트, 뭐 함수 명세를 만들어내는 에이전트, 이런 에이전트들이 조합이 되고 workflow가 구성이 되어서 이런 서비스를 만들어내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여기서 사용하고 있는 그 모델로는 어, 기업에서 이렇게 구축해서 사용할 수 있는 오픈 에스엘엠인 Gemma나 Llama나 Qwen 같은 것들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오픈에이아이나 Anthropic의 그 Claude와 같은 그 연동 그런 에이피아이들도 연동을 할 수 있게끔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 framework는 저희 Alira Intelligence라고 하는 내부 지식하고요. 그리고 어, 그 엠씨피를 기반으로 한 다양한 그 외부의 tool들을 연동을 하게 함으로써 좀 더 이제 똑똑하고 효율적으로 이런 목표들을 달성할 수 있게끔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Alira Intelligence라고 하는 거는 document intelligence 그리고 code intelligence 이렇게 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데요. Document intelligence는 그냥 뭐 문서나 이런 사용자 지식들이죠. 그런 것들 벡터화된 어떤 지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code intelligence라고 하는 거는 코드를 분석을 해서 코드 간의 관계를 그래프 형태로 표현한 code ontology로 가지고 있습니다. 이, 이 code ontology라고 하는 거는 저희 Alira에서 코드를 더 잘 이해하고 이런 소프트웨어 공학 이런 task들을 잘 수행할 수 있게 해주는 하나의 어떤 차별화된 포인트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이제 그 어, agentic framework를 조금 더 이렇게 내부 구조들을 좀 보여주고 있는 부분이고요. 이거는 이제 이렇게 좀 보시고 넘어가면 될 것 같고, 아까 보신 그 어, Alira Intelligence라고 하는 code intelligence나 document intelligence는 어, 그냥 그 코드와 문서만 자, 입력을 해주면 자동으로 이 Intelligence Builder라는 걸 통해서 어, 자동으로 구축할 수 있는 형태로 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 네, 이런 에이전트들이 좀 많이 이제 준비가 되어져 있고 이 에이전트들을 지금 계속적으로 확대를 하고 있고요. 이런 에이전트들을 조합을 해서 이런 workflow를 만들 수 있다라고 하는 것들 하나 예시를 가져와 봤습니다. 그리고 agentic 서비스들이 이제 아까 화면에서도 보셨을 텐데요. 요거 이제 이런 부분들이 지금 준비가 되어 있고 이런 부분들도 계속 확대해 나갈 예정이니 어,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 가지 그 agentic 서비스의 예시를 가져와 봤습니다. 소스 코드를 기반으로 해서 거기 함수의 명세를 작성하는 부분입니다. 어, 이게 에이전트를 사용하지 않을 때는 그냥 주어진 함수에 대해서 기계적으로 그냥 그 분석을 수행을 하게 되는데 이 에이전트는 그 함수에서 호출되는 함수들까지 분석을 해서 그 내용까지 취합을 함으로써 좀 더 좀 의미적으로 의미 있는 그런 명세를 생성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에이전트가 planning을 하고 여기서 여러 가지 tool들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뭐 call graph를 만드는 tool, 그리고 어떤 그 sub function들의 body를 가져오는 함수들, 그리고 어, 그 하위 함수들의 그런 명세를 기반으로 해서 상위 함수의 명세를 summarize 하는 부분, 이렇게 이런 tool들을 활용을 해서 이런 일들을 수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메인이라고 하는 함수가 하나 있을 때 그냥 이 함수만으로 어떤 분석을 해놔라 라고 이렇게 하면은 지피티 가지고 어, 출력을 하면은요, 저렇게 이제 기계적인 해석을 나타내는데 반해서 저희 에이전트를 가지고 이렇게 함수 호출 과정까지 추적해서 만들어내면 아래에 보시는 것처럼 좀 더 의미적으로 좀 어, 의미 있는 그런 명세들을 추출을 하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 부분에 대한 그, 어, 데모 화면이고요. 이렇게 여러 개의 함수가 서로 다른 파일에 이렇게 좀 존재하고 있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메인이라고 하는 함수에 대한 호, 그 명세를 추출을 하고 싶은 거고요. 거기에는 이런 다양한 함수들을 호출을 하고 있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그 명세를 generation 하자 이렇게 하고 나면은 어, 이렇게 에이전트를 통해서 어, 업무를 수행을 하게 됩니다. reasoning과 액션 과정이 이루어지게 되고요. 제일 먼저 call graph를 만들고 그 다음에 각 sub function의 summary들을 만들어내는 과정들을 쭉 거치게 되고요. 어, 그러고 나서 이제 제일 마지막으로는 이 sub 그 function들의 summary들을 다 어, 요약해서 target function summary라고 하는 걸 통해서 어, 그 메인 함수의 그 서, 그 함수 명세를 예, 이렇게 추출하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런 이제 agentic 서비스들이 이제 존재를 하게 되고요. 어, 그 밖에도 또 많은 agentic 서비스들을 가지고 있는데요. Simulink 모델 연동과 같이 뭐 산업 특화된 기능 같은 경우에는 저희의 그 도메인 지식을 좀 반영을 해서 활용할 수 있게끔 어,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어, 이 예제는 Simulink 모델에서부터 또 자연어 기반의 요구사항 명세를 뽑아내는 그런 서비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런 것들도 잘 활용하실 수가 있을 걸로 보입니다. 네, 이런 어, 서비스들이 이제 어, 애플리케이션으로 이제 제공이 되는데요. 일단 먼저 기존에 있는 저희 그 솔루션들의 통합된 형태로 제공되는 부분들입니다. 일단 브이패스나 브이스파이스라고 하는 게 각각 국방 그리고 자동차 분야에 어, 소스 코드에서부터 소프트웨어 상세 설계서를 자동으로 생성해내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이 ALIRA를 더 통합하고 활용함으로써 그 지능성을 좀 더 높이고 있고요. 그리고 static 같은 경우에는 정적 규칙 위배 사항에 대해서 fix reference를 만든다거나 아니면 뭐 코드를 fix한다거나 이런 쪽으로 예, 개발이 되고 있고, 어, 씨티에서는 coverage 향상을 위한 테스트 코드를 자동 생성하는 부분, 이런 기능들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어, 그 밖에도 이런 어, 다양한 AI 그 어플리케이션들을 여기 아, 한 자리에 이렇게 모아서 사용할 수 있는 ALIRA AI Hub가 있고요. 이건 각각의 그 AI 서비스별로 독립된 유아이를 제공을 하고 있고, 어, 기업마다 필요한 그런 앱들을 등록해서 활용을 할 수 있게끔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이것도 예시를 하나 볼 텐데요. 어, 소스 코드 함수로부터 플로우 차트를 생성하는 그 ALIRA AI Hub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소스 코드들을 제일 먼저 입력을 하게 되고요. 그러면 이 화면에서 이렇게 소스 코드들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그 거기에 대해서 이제 하나의 함수를 선택을 하고 그 플로우 차트를 generation 하는 거를 클릭을 하게 되면 어, 소스 코드 바로 옆에 이렇게 플로우 차트가 생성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플로우 차트 같은 것들도 소스 코드와 비교해서 보면서 이렇게 내용들을 하나하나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어, 이런 부분들은 그냥 함수 하나에 대해서만 뭐 하는 것은 아니고요. 이렇게 뭐 벌크로 이제 진행을 하고 싶을 때는 뭐 소스 코드를 하나를 선택하고 어, 이렇게 요청을 하게 되면 해당 소스 코드 내에 있는 모든 함수들에 대해서 이렇게 차, 차례로 플로우 차트들을 하나하나 생성을 하게 되고, 역시나 마찬가지로 생성된 그 플로우 차트들에 대해서는 어, 소스 코드와 그 플로우 차트의 형태를 한꺼번에 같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생성된 부분들은 어, 문서화해서 잘 활용되실 수 있게끔 잘 벌크로 이렇게 예, 어, 문서로도 생, 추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ALIRA 에이아이가 어떤 좀 특별한 점이 있냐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면, 일단 이거는 기업 내부에 직접 설치가 가능해서 데이터 보안이 중요한 그런 업, 업체들 이런 데서도 잘 활용하실 수 있는 솔루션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Simulink나 뭐 그 이런 부분들, 제약이나 mission critical한 산업의 특성 같은 것들을 저희 도메인 지식을 반영해서 이렇게 좀 했기 때문에 어, domain specific한 그런 업무를 할 때도 굉장히 유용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기업 고유의 도메인 지식과 데이터를 가지고 내부 지식을 이제 축적을 하고요. 그리고 그 기업에 있는 내부 시스템이나 workflow랑 원활한 통합을 함으로써 기업 특화 솔루션으로 구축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어, 이 솔루션은 이제 계속적으로 그런 어, 에이전트들을 확보해 나갈 예정입니다. 네, 이제 다음으로 Test of AI 부분입니다. 어, 저희는 뭐 앞에 그 김명수 소장님도 말씀하셨듯이 그 trustworthy 에이아이라고 하는 가치를 좀 추구를 하고 있고요. 이 VERIFAI-M을 통해서 어, 인공지능 모델을 신뢰할 수 있도록 시험하고 평가하는 그런 역할을 이제 수행을 하려고 합니다. 여기서 이제 세 가지 그 기능적인 부분들을 말씀을 드릴 텐데요. 어, 테스트 시험 방법론 쪽 첫 번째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 성능 같은 것들을 측정하는 방법들, 그리고 세 번째로는 그 AI 모델에 대한 내부 동작 해석 부분을 어떻게 다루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저희 VERIFAI-M에서 사용하고 있는 테스트 방법론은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적대적 시험, coverage 시험, 그리고 행동 테스트, 이 세 가지 유형이 있고요. 어, 먼저 이제 적대적 시험부터 보면은 어, 이거는 뭐 어떠한 이제 악의적이거나 실수로 의도하지 않은 어떤 해로운 입력이 들어왔을 때 엠엘 모델이 어떻게 동작을 하는지, 그걸 이제 엠엘 모델을 그 학습하는 거를 어, 체계적으로 평가하기 위한 그런 방법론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엠엘 모델의 강건성을 검증하기 위한 방법으로 많이 활용되고 있는 기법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런 에이아이, 다양한 에이아이 관련된 표준에서도 언급을 하고 있는 시험 방법론입니다. 그래서 이 시험 방법론에 따라서 적대적 시험을 수행하기 위한 이런 어, 적대적 시험 데이터도 자동 증강하는 것들이 들어가 있는데요. 입력 데이터에 대해서 다양한 형태의 그 task별로 적대적 변형을 이렇게 가하게 되고요. 그걸 통해서 에이아이 시스템의 기능 오류를 유발시키는 방법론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그 coverage 테스트 부분입니다. 어, 여기는 이제 neuron coverage라고 하는 걸 쓰는데요. Neuron coverage라고 하는 거는 neural network의 전체 뉴런 중에 얼마나 활성화가 되어 있느냐, 활성화가 된 뉴런이 얼마나 되느냐의 비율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런 neuron coverage가 높을수록 모델의 여러 동작을 확인할 수 있는 다양한 입력에 대해서 테스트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런 neuron coverage를 더 많이 활성화시킬 수 있는 그런 테스트 데이터를 어, 생성을 해서 예, 테스트의 다양성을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세 번째 behavior test인데요. 이 모델의 대항의 능력을 이제 체계적으로 테스트하기 위한 어떤 하나의 또 방법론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어떤 특별한 그 테스트하고자 하는 속성별로 이제 dataset을 준비를 하게 되고요. 거기에 뭐 다른 형태의 여러 가지 변형을 제공을 하게 됩니다. 뭐 시간 개념을 잠깐 바꾼다거나 논리 부분을 조금 역으로 한다거나 부정을 한다거나 이런 몇 가지 이제 변형 그 룰에 의해서 변형을 하고 어, 시험 데이터를 생성을 해서 어, 행동 테스트를 하는 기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하나의 예시가 있는데요. 어떤 골드 세트이라고 하는 고품질 data set이 있고요. 이런 그런 그 골든 세트에 대해서 어 뭐 오탈자나 띄어쓰기나 동의어, 부정어 아니면 문장 구조를 변형한다든지 해서 실생활에서 많이 사용할 법한 그런 데이터들을 많이 만들어내고 테스트를 수행하는 기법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테스트 데이터 쪽 그, 어, 테스트 각각의 세 가지 방법론에 따라서 거기에 맞는 테스트 데이터 자동 증강 방법론을 가지고 있고요. 이걸 통해서 어, 강건성을 검증을 하고 테스트의 다양성을 확보하고 그리고 추론 정확도를 검증하는 역할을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두 번째로 이제 말씀드릴 게 그 모델의 성능을 측정하기 위한 평가 지표 부분입니다. 이것들은 각각의 task별 특성에 맞는 성능 지표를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이게 개냐, 고양이냐 이런 카테고리를 찾아내는 그런 classification 음, task 같은 경우에는 어, 국제 표준이죠. 아이에스오 사이일삼 표준에 기반한 열다섯 개의 측정 지표를 제공을 하고 있고요. 어, 요거는 이제 저희가 어, 콜라스 시험 인증도 획득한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뭐 제어기의 뭐 센서 값이나 주식 가격, 집값, 비올 확률 뭐 이런 거와 같이 어, 이런 regression task 같은 경우에는 통상 측정하는 이런 보편적인 metric 다섯 개의 측정 지표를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엘엘엠과 같은 text generation 모델 같은 경우에는 엘엘엠의 강점과 약점을 식별하고 어, 모델의 개선 방향을 제시할 수 있는 이런 열다섯 개의 측정 지표, 그리고 object detection은 객체 탐지의 성능과 탐지된 객체의 분류 성능을 종합적으로 측정할 수 있는 여덟 가지 측정 지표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측정 지표를 통해서 그 모델의 전반적인 성능을 측정을 하고 이 측정 지표를 시각화해서 보여주고 그리고 지표에 대한 설명을 제공을 함으로써 그 에이아이 모델의 어, 그, 직-, 그 성능을 직관적으로 이제 파악할 수 있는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그 설명 가능한 에이아이 부분입니다. 에이아이라고 하는 거는 그 일반 소프트웨어와 다르게 추론 결과가 나왔을 때 왜 그런 결과를 냈는지 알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 그 굉장히 이제 블랙박스처럼 작동을 하는 그 복잡한 그 에이아이 모델의 내부 동작 원리를 좀 설명하려고 하는 그런 연구들이 엑스에이아이라고 하죠. Explainable 에이아이라고 하는 연구로 되고 있는데요. 저희 VERIFAI-M에서도 어, 그런 부분들을 이제 반영을 했습니다. 그래서 각 task별로 출력에 영향을 주는 입력 인자를 식별하고 시각화를 해서요. AI 모델의 그 의사결정 과정에 대한 이해도를 좀 높이고, 그리고 모델의 추론 오류가 있을 때 그 수정하거나 뭐 개선 사항을 하는데 개선 사항을 만들어내는데 예, 좋은 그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거 object detection 모델이고요. 이거는 뭐 차라고 하는 거, 자동차라고 하는 걸 식별하는데 주요하게 작용했던 이런 그런 feature들을 더 색깔로 표현을 하고 있고, 그리고 엘엘엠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정답이 뭐 나왔을 때 아니면 어떤 답변이 나왔을 때 그거에 영향을 미친 그 특별한 단어들, 그런 것들을 더 시각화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저희 VERIFAI-M도 지금 계속적으로 이렇게 고도화를 하고 있는데요. 뭐 한 축으로는 저런 뭐 이렇게 그 다양한 task들을 계속적으로 늘려가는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다른 축으로는 지금 만들어진 이 설명드린 이런 세 가지 그 기능들에 대해서 좀 더 더 많은 기법들을 더 적용하고 고도화하는 노력을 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이 테스트 범위를 계속 늘리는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어, 지금 뭐 에이전트가 굉장히 agentic 시대라고 뭐 agentic AI 시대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에이전트 테스트에 관련된 그 자동화 기술들도 이렇게 지금 개발을 하고 있고 반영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 에이전트 테스트 관련해서는 어, 추후 그 Test of AI 세션에서 또 체계적으로 설명이 될 예정이니까 그때 좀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면 될 것 같고, 어, 그 밖에도 physics AI 기반의 증강 솔루션 같은 것들도 이렇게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 뭐 시간이 뭐 이렇게 지나간 것 같은데요. ALIRA와 VERIFAI-M 두 가지 솔루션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고요. 어, 그리고 지금 그 향후 세션에서 이것들에 대한 활용 사례, 데모 같은 것들은 더 이렇게 쭉 보실 수 있을 거고요. 그리고 밖에 전시 공간에도 이 데모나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질의응답 같은 거 진행하실 수 있으니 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